안녕하십니까, 생생셰프입니다. 오늘은 식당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맛집 레시피 메뉴 중에 매운김치 만들기 전수 과정입니다. 배추 겉절이에 들어가는 소금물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종이컵 기준 굵은 소금은 한 컵 약간 안되게 이 정도로 맞춰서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 물은 2000cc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거품기로 소금을 완전히 녹여주세요. 그리고 배추 이 정도만 넣을게요. 그리고 골고루 소금물을 적셔주세요. 그 다음 무거운 돌을 올려주세요. 이 상태로 12시간 정도 절여지면 짜지 않는 맛있는 절인 배추가 완성됩니다. 12시간 전에 소금물에 절여놓은 배추가 잘 절여졌습니다. 이 배추는 너무 짜지 않기 때문에 한 흐르는 물에 한 두세 번만 정도 깨끗이 헹궈서 속을 받쳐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한번 그러면 바로 한번 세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운김치 양념 다대기 만드는 재료들입니다. 한번 볼게요. 붉은 고춧가루, 청양고추, 월남초, 설탕, 찹쌀가루, 물, 배, 청양고추, 양파, 사과, 생강, 마늘, 액젓, 물엿, 미원, 꽃소금, 새우젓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매운김치 다대기 양념을 만들기 전에 일단은 청양고추하고 베트남초 이 두 가지를 물에 불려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에 불리기 전에 먼저 가위를 이용해 먼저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베트남초는 작으니까 그냥 넣어주세요. 그 다음 미지근한 물을 지금처럼 이렇게 붓고 한 30분 정도 불려주세요. 30분 정도 물에 불린 청양고추와 베트남초는 지금처럼 이렇게 부들부들해져요. 이때 좋은 뜰채로 이렇게 걸러줘요. 씨도 같이 갈 거니까 버리지 마세요. 그리고 물이 너무 많이 있으면 싱거워질 수 있으니까 양념 다대기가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믹서기에 갈면 됩니다. 물에 불린 청양고추와 베트남초는 믹서기에 갈면 뻑뻑해질 수 있으니까 배와 사과, 청양고추, 양파랑 같이 갈아주시면 좋은데, 쟤는 오늘 미리 좀 갈아놨어요. 사과, 배, 청양고추, 양파를 이렇게 따로따로 갈아놨는데 이럴 필요는 없어요. 원물을 그대로 그람수 달아서 이거랑 같이 한꺼번에 갈아버리면 더 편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갈아놨으니까 오늘 이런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믹서기에 청양고추, 양파, 사과, 배. 배하고 사과는 색깔이 갈변되니까 지금 뭐 이렇게 색깔이 꺼무잡잡한데 이건 상한 거 아니에요. 갈변돼서 그래요. 청양고추와 베트남초 불린 것을 믹서기에 맨 나중에 넣어줍니다. 그 이유는 뭐라고요? 쉽게 잘 갈리도록 하기 위해서. 아시겠죠? 자, 씨는 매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버리지 말고요. 같이 갈아주세요. 이렇게. 자, 한번 갈아볼게요.
네, 됐습니다. 한번 곱게 갈렸죠? 한번 볼게요. 자, 완성입니다. 이번엔 찹쌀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찹쌀가루를 넣어주시고 찬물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 거품기로 완전히 풀어주세요. 찹쌀가루가 완전히 물에 녹으면 렌즈에 불을 켜고 한 소끔 끓인 뒤 농도를 걸쭉하게 만들어 찹쌀풀을 완성합니다. 렌즈에 불을 켜고 거품기로 계속 저어주세요. 갑자기 걸쭉해질 수 있으니까 타지 않도록 계속 저으면서 농도가 걸쭉해져요. 그러니까 이때 불이 너무 세면 타니까 약불에서 은근히 졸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 정도, 요 정도. 자, 찹쌀풀 완성입니다. 매운김치 다대기 양념을 만들기 위해서 아까 찹쌀풀을 만들었잖아요. 이 찹쌀풀을 여기다가 다 넣어줍니다. 찹쌀풀을 넣어주고 그 다음 소금, 설탕, 미원, 까나리 액젓, 물엿, 그리고 골고루 섞이도록 잘 저어주세요. 소금, 설탕, 미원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주시는 게 좀 이따가 다대기 고춧가루 들어가고 할 때 편하게 다대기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때 최대한 가루 양념은 완전히 녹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루 양념이 완전히 녹으면 그 다음에 새우젓. 새우젓은 곱게 갈아 써도 되고 지금 저처럼 그냥 통째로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 생강, 마늘, 그리고 또 골고루 섞어주세요. 믹서기에 갈은 고추와 과일과 야채를 넣어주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골고루 섞어주세요. 지금 하는 방식이 나중에 다대기 양 많이 만들 때 되게 편리합니다. 힘들지도 않고. 마지막으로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맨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힘들지 않게 쉽게 골고루 잘 섞이도록 하기 위해서 고춧가루는 맨 마지막에 넣는 거예요. 꼭 명심하세요. 먼저 물기를 뺀 절인 배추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다대기는 처음과 끝이 일정할 수 있도록 항상 사용할 때마다 이렇게 저어서 사용하세요. 양은 그냥 내가 눈대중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먼저 넣어주신 다음에 발라주세요. 이렇게. 칼국수와 같이 곁들여 먹으면 더욱 맛있는 매운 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저희 생생외식창업 컨설팅은 식당 창업에 관련된 다양한 맛집 레시피 전수가 가능하오니 더 자세한 문의는 010-9350-9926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